생각나는 거는 그냥 과천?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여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제 기준에서는 여행이거든요. 그냥 좀 일상에서 벗어나서 그냥 좀 숨 좀 쉬려고 가는 곳이기 때문에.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냥 말은 과천인데 저는 과천에 있는 현대미술관이 있지 않습니까?
또, 어, 서울대공원하고도 가까이 있지 않나요, 거기가?
국립현대미술관. 예. 근데 그쪽 가는, 예, 근데 거기 과천 그 역, 서울대공원 역에서 내려서 가는 길이 좀 있어요.
어, 어.
원래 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하긴 하는데,
코끼리 열차 타고 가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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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버스가 있어요. <laughs> 코끼리 열차도 이 다니긴 하는데, 아무튼.
<laughs>
근데 그 걸어가는 길이 좀 옆에 큰 호수 같은 것도 있고, 물론 이게 대공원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조용해요.
어, 음,
이게, 이게 제- 제가 이걸 여행지라고 생각해서 생각했던 게 왜냐면, 그냥 저는 복, 복잡한 서울에서 지하철만 타고 내렸는데 풍, 풍경이 확 바뀌거든요. 그냥 그런 곳이 많긴 하지만, 그래서 일부러 버스를 안 타고 지하, 거기서 역에서 내려서 과천 국립현대미술관까지 걸어가는데 그 길이 되게 좀 한적하고 조용하고 이게 또 아침에 가면 뭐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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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 좋을 것 같아.
저기 저기 멀리 근처에 있는 바로 옆에 있긴 한데 넓고 높은 당연히 다 이제 숲으로 돼 있거든요. 다 나무도 많고 그런데 놀이공원에서 예를 들어 청량열차가 움직이는 소리, 사람들이 소리 지르는 소리 그런 게 저기 멀리서 들리는 듯한 이 배경으로 예, 조용한 가운데 그냥 사람들이 아 하는 소리가 <laughs> 멀리서 들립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놀이기구 타니까 서울대공원에서.
이제 그런 걸 배경으로 천천히 미술관 쪽으로 걸어가면 예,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음,
이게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음,
근데 좀 그런 제가 항상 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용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쭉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이제 딱 국립현대미술관에 다다르는데 현대미술관 정원도 아니고 그 앞쪽에 큰 앞쪽에 넓게 펼쳐진 잔디밭 같은 곳에 조형물도 있고 산중에 딱 잡혀 있는 거죠. 자리 잡고 있는 거죠. 미술관이.
음,
예, 거기를 가는 것도 저는 가깝게 가성비로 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도 지하철 교통비만 드는 거기 때문에.
음.
예, 그냥 가서 조용히 좀 사색을 하고 올 수 있으면 좋겠, 좋, 좋다. 어떤 여행지라기보다 하나의 스팟이긴 한데요. 예. 거기도 저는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이 서- 서울까지 포함해 세 군데 있거든요. 물론 청주에 있던 것 같긴 한데 거기 경복궁 근처에 있는 건 너무 좀 번잡해서 잘 가고 싶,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거긴 조용합니다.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듣기만 해도.
그래서 좀,
뭐 음악 들으면서 조용히 갔다 오거나, 예, 데이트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예, 네네네. 그래서, 그쵸. 예, 좀, 그리고 뭐 데이트면, 예, 서울대공원 갈 수 있는 거고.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는 좀, 예.
코- 코끼, 코끼리 열차 탈 수 있는 거고.
제 기준에서 여행지라고 포함하기 때문에, 예.
서울 대공원도 갈 수 있잖아요. 그 동물원.
제 기준에서 여행지이기 때문에 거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문득 좀 생- 생각했는데 아까 제가 여행 가면은 산책 간다 그랬잖아요. 그 두 분은 여행 가면 꼭 하는 일이 있나요?
음, 저도 기본적으로 뭐 걷는 걸 좋아합니다. 예. 근데 저는 여행지에 가면은 되도록이면 일찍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별로 하는 게 없어도, 예.
몇 시, 몇 시죠? 그, 그 일찍이?
뭐 어차피 그래도 늦- 술 먹고 늦게 자니까, 어.
<laughs>
어, 여섯, 여- 아무리 일찍 해도 여섯, 일곱 시긴 하죠. 예.
어, 그, 그 정도면 이르긴 하죠. 여섯, 일곱 시면.
네.
예.
그래서 그때 깨가지고 만약에 그날이 여행의 마지막 날이다 그러면 그곳에 정
내일 대구시는 무더운 날씨가 될 것 같아요. 최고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 낮은
잠깐만 기가지니가 반응했어.
어, 이거 재미,
날씨 얘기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어.
재밌는데? 기가진이 반응을 넣어줘야겠는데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농도가 보통입니다.
<laughs> 예, 기가지니가 특별 출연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저희가 처음으로 저희 방송사상 여성의 목소리가
<laughs> 예. 여성의 목소리가.
어허,
<laughs> 등장했는데, 예, 기가진이, 기가진이 양이겠네요.
예. 음. 네.
기가진이 양이, 예, 첫 출연해 주셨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는 네네.
네.
감, 기가지니에게 감사드리고요.
예.
아, 아니야, 하지 마.
앱에서 진행 유지 연결을 해 지금은 미리 듣기로 삼 회 들려드려요.
들어가.
아, 음악을 틀어버렸어.
네, 만약에 그날이 여행의 마지막 날이다. 새벽 어, 여섯 시, 일곱 시 정도에 그래도 그나마 좀 일찍 눈을 떠서 그 주변을 한 1시간 정도 천천히 산책하면서 그 여행지의 풍경을 담고 집에 가거든요.
음. 그, 그러고 나니까 좀 기억에 나는 게 있는데, 제가 코베가 여행을 많이는 안 갔지만, 한 뭐 당일, 한 일 박 이 일짜리도 가보고, 그리고 제주도에도 한번 있어봤는데, 코베의 뭔가 좀 재미있는 점은, 어, 일단은 근데 이제 먹는 거에 더 진심이에요. 뭐 맛집 같은 거. 그거랑 와- 저는 맛집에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맛집 찾는 거에 되게 진심인 점이 일단 차이가 좀 있고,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 보통 우리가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풍경이 정말 좋은데 가면은, 와, 여기 정말, 어, 진짜 광, 풍경이 너무 좋다 그러면서 이렇게 보고 바라보고 있다가 이제 사진 찍고 뭐 혹은 동영상 찍고 그리고 이제 좀 둘러보고 이렇게 하면 한 그 장소에서 한 길게 써봐 한 십오 분 뭐 이렇게 실제 그 시간을 재어보면 뭐 십 분, 십오 분 이럴 텐데 이 코벨은 만약에 그 장소가 진짜 경치가 너무 좋다 그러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그냥 계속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삼십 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는 더 보고 싶다 그러면 어 그래 넌 천천히 보고 내려와 우리 먼저 가 있을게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밑에서 우리는 내려와서 뭐 얘기하고 있다가 뭐 음료수 먹고 있다가 안 내려와요. 뭐 얘 어디 떨어졌나? 뭐 싶을 때쯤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음 되게 진짜 뭐 뭐를 봤을 때 되게 오래 보고 오래 눈에 담으려고 하는거나 그런 게 느껴집니다.
음, 맞아요. 저 그런, 그런 측- 측면이 있죠.
음 그런 게 기억이 남네요.
한 삼십 분이 뭡니까?
예.
저는 경치 좋고 마음에 드는 곳 있으면 하루 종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럴 수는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뭐랄까요. 근데 저는 아무튼 다른 사람보다 굉장히 오래 봅니다.
음.
굉장히 오래 보는 게 좀 기억이 남고. 예.
그리고, 아, 맛집 얘기해서 그런데 저는 여행의 가장 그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는 어, 맛있는, 그 지역에 맛있는 거, 특히나 그 지역의 토속 음식, 그런 걸 먹는 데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꼭 토속 음식 아니더라도, 예, 그 맛있는 집을 찾아가는 걸 말 그대로 좋아합니다.
음,
하지만 저도 그렇게 막 웨이팅을 막 그 가게에 막 웨이팅을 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내로
음,
<laughs>
그 기다릴 수 있는 공간, 그시면은 저도, 저는 기꺼이 그 정도 품을 드릴 의향이 있지만, 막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 그건 저도 좀 어렵죠. 예.
음. 어, 문제기 그러면 여행에 가면 나는 이거를 좀 하는 편이다. 아니면 꼭 한다.
아, 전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비슷하네요.
그런 게 있나요?
저도 산책인데요. 그 산책은 근데 뭐 아침에 한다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저는 코스를 걷는 쪽으로 짭니다.
음, 정해놓고.
예. 걷는 쪽으로 짭니다. 걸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운동, 여행을 하기 때문에
음, 음,
그냥 걸으면서 쭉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여기는 뭐가 있나.
음,
그냥 분위기, 그 다음에 사람들의 표정, 그런 거를 그냥 관찰을 하면서 걷습니다.
음, 음.
예, 주로 저는 걷는 게 여행 가면 꼭 한다. 그런 걸로.
공통점을 또 찾았네요. 어떻게 보면 여행 가면 꼭 하는 일, 산책.
그렇네요.
어, 예. 그러면은 그 다음 질문은 조금 여기는 공개하긴 아깝지만 나, 나만이 알고 있는 어떤 숨겨진 여행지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음,
일단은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보니까 팍 떠오르는 것은 없더라고요. 내가 숨겨진 여행지 뭐 이런 거. 아까 차라리 그 강화도의 옆에 있는 교동도가 좀 숨겨진 여행지 같았는데 이야기를 했으니까 저는 어떤 숨겨진 여행지라기보다 좀 테마가 있는 여행 뭐 이런 걸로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 버스 여행이 은근히 좀 재밌거든요. 버스 여행. 이게 숨겨, 예.
아, 버스 여행? 예, 좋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제가 이- 이곳을 가본 적이 있어요. 오늘, 오늘 어딜 가보자. 안 가본다, 한 번도. 근데 어디를 갈까 고민하다가 경기도 안성에 있는 난실리에 가봤는데, 난실리에 뭐가 있냐면, 이 조병하 문학관이 있어요.
아,
아, 네네네네네.
예, 근데 이제 조병하 시인인데, 제가 조병하 시인의 시를 엄청 빠져 있었을 때여가지고, 어, 문학관이 있네.
음.
그래서 한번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곳을 뭐 숨겨진 여행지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 제가 안성에 가서 느낀 점이 안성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안성이 굉장히 별거, 이게 뭘까 생각보다 시골 같았어요. 물론 안성 분들이 들으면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겠지만, <laughs> 근데 안성이 생각보다 외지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만 세 번 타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세 번째 타는 버스는 이제 진짜 시골 버스라서 뭐, 삼, 그러면 시골 버스는 삼십 분이나 한 시간에 한 번씩 오잖아요. 그래서 그 어렵게 어렵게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반 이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이제 점점점 사람이 많은 버스에서 점점 사람이 없는 버스로 가고 이 풍경들도 사람이 분주했던 이 대도시에서 점점 없는 시골, 이제 결국엔 시골 마을 정류장까지 가게 되는 그런 어떤 여정들이 음악하고 들고 가면은 꽤나 재밌습니다. 그래서 음, 도착했던 곳은 전혀 가본 적도 없는 시골길이고 뭐 거의 농촌 마을이거든요.
음,
농촌 마을에
네.
딱 봐, 내가 딱 내렸을 때도 저 사람은 여기 왜 왔지? 외지인이네. 이게 딱 느껴질 만큼의 그런 시골. 근데 그렇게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으로 이렇게 찾아가 보는 것도 이 숨겨진 내만 나만이 알고 있는 여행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가다 보면 어떤 숨겨진 여행지를 찾아보는 느낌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예, 저는 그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좋네요. 예.
예. 그리고 문학관에 들어갔을 때도 당연히 저밖에 없었거든요. 다행히 해설사 한 분이 계셨어요. 그 안에.
자원봉사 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해설사 한 분이 뭐 어떻게 여기 오셨냐 해서 제가 어 시를 좋아해서 왔습니다. 조병화 시인에서 너를 너무 저를 너무 기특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병화 시인 이 문학관을 돌면서 조병화 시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도 해주시고 구석구석 안내도 해주시고 그리고 그 문학관 안에 조병화 시인의 묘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묘에 가서 뭐랄까요, 인사도 좀 드렸던. 그래서 좀 굉장히 음, 뜻깊었던 기억에 많이 남는 시간이었어요.
어허.
음.
음, 다른 분들 아, 숨겨진 여행지 있을까요?
어, 저, 음, 저 같은, 음, 숨겨진 여행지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아까 제가 뭐 제주도 얘기가 나와서 그냥 좀 생각난 김에 이- 이어가자면은, 제주도도 큽니다.
그렇죠.
무려 서울의 세 배죠. 예. 그리고 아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관광지 위주로만 가면은 절대 보지 못하는 숨겨진 보물 같은 풍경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예.
어, 좀 공개 좀 해주세요.
예.
아, 명예, 명예 도민으로서.
예, 그 중에 뭐 어차피 우리, 우리 방송 듣는 사람들도 별로 없으니까 <laughs> 알려줘봤자 뭐 그 큰 영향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전혀 지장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네.
<laughs> 오히려 더 숨겨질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예.
<laughs>
그 아까 한 달 살기를 세 군, 세 번 했다 그랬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 서귀포시고요. 아래쪽에 대평리와 예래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뭐 최대 관광지인 중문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차로 오 분도 안 걸립니다. 하지만
네, 이제 동, 좀 동서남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이게 좀 가면.
남쪽입니다. 정, 정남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아,
중문 관광단지에서 아주 가깝지만 한없이 여유롭고 조용한 동네고 경치도 아주 죽입니다. 예.
음.
그래서 여기서 묵으면서 뭐 중문 같은 데 뭐 놀러 가는 것도 좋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곳에 어떤 예래 생태공원이라고 생태공원이 있어요. 음. 그곳을 산책하는 게 바로 일상의 아주 크나큰 낙이었고요. 그 예래동이란 옆에 대평리라는 좀 사람이 그나마 예래동보다는 좀 많이 사는 동네가 있는데 대평리가 좀 더 사람 사는 냄새는 나고 그렇긴 합니다만 거기도 마찬가지로 조용한 마을이고요.
음.
이 두 곳이 뭐, 어, 평화로운 곳이고 아주 좋은 곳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곳에 한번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서울서 가장 가깝고 가볼 만한 여행지는 좀 뭔가 겹치는 느낌이 있는데 이걸 예약 이야기할 분이 있나요? 그러면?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저도 정, 정리한 게 있긴 하네요, 보니까.
예, 바, 음, 어, 발화는 좀 보, 얘기하면 좀 웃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남양주시를 꼽겠습니다.
어. 아니, 남양주시 왜요? 저도 왜 남양주시, 남양주시가 굉장히 넓, 넓잖아요.
<laughs> 아, 아, 네, 넓습니다. 아, 왜, 왜 그러냐면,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는 발화도 해당 사항이 있군요.
굉장히 넓어요. 예.
제 지금 본가가 남양주에 있고요. 예.
음.
그러고 보니까 발화도 남양주에 살았었네요. 저보다 훨씬 오래전에. 예.
그렇죠. 저도 남양주 시민이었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남양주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남양주가 강, 한강과 인접해 있는 게 굉장히 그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곳에 근처에 맛집들이 꽤 있고요. 그리고 꼭 그런 한강에 인접한 곳이 아니더라도 남양주가 말씀드린 되게 넓어요. 경기도 양주시와 남양주가 원래 한 곳이었다가 갈라진 거 아시죠? 예.
어,
어, 그리고 양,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의정부, 구리, 뭐 동두천 다 그게 원래 다, 다 양주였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러다가 이제 그게 다 남양주 뭐 더 여러 주로 도시로 갈라진 건데 그만큼 경기도 자체가 넓고 양주 자체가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예.
네, 여러분, 음, 참고로 양주는 거의 강원도라고 보셔도 됩니다. 양주까지, 양, 양주 다음에 강원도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은근히 멀어요, 양주는 또. 예.
그래서 양주 자체가 컸는데 어쨌든 갈라진 남양주도 엄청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곳이 풍경이 어떤 데는 그냥 아파트촌이기도 하지만 어떤 데는 그냥 정말로 어 뭐야 산도 깊고 물도 맑고 물 그래요. 어 남양주에도 그런 어 좀만 근교로 나가도 그런 귀한 풍경이 많으니까 남양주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까 말했던
아니, 남양주 딱 어디 딱 콕 집어서 어디라고 말해 주셔야죠. 남양주, 남양주가 좋아요. 이러면 어떡해요. 뭔가 있어요.
어 저는 저, 어, 저는 제 본가 근처에 있는 팔현 유원지를 좋아합니다.
<laughs>
예.
한현 유원지.
예, 거기는 되게 호수예요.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를 달려서 산책길이 조성되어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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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은 좀 그게 데크도 막 깔고 되게 사람들이 다니기 좋아졌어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제가 살 때만 해도 거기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정말 그 밤에 가면 밤안개가 막 그 물 위에 떠가지고 막 싹 흘러가는 게 보이고 굉장히 되게 한적하고 운치 있는 호숫가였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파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음,
지금은 좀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뭐 물론 사람들이 접근성은 좋아졌지만 저는 오히려 그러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습관이 있긴 한데 예.
음, 음,
어쨌든 그곳은 아름답고 조용하니까 한 번쯤 와보실 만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음.
그리고 아까 잠깐 나왔던 얘기지만 춘천시도 좋아요. 예. 그 춘천이야 뭐 유명하 너무 유명하죠.
춘천, 그쵸. 어, 그쵸.
뭐 옛날에 엠티촌이기도 하고 경춘선으로 뭐 여행을 사람들이 많이 갔으니까 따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어,
예. 다만 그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뭐 음, 비둘기혼이 아까 얘기했던 비둘기혼이 무궁화호가 다 사라지고 없잖아요.
음,
어. 다 뭐 이제 에스알티나 그런 지하철 같은 거로 바뀌었어.
그렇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어.
음,
기차 여행만의 특유의 감성이 있는데 그게 없어진 건 좀 아쉽네요. 예.
음.
네.
저도 정리를 조금 해봤어요. 아, 저도 그 딱히 기억나는 게 없다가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제 경험적인 측면이긴 합니다만, 일단 뭐 강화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우리 여름에 계곡에 있는 청평, 가평도 좀 많이 가죠. 그리고 아까 얘기 나왔던 춘천도 우리 가깝게, 춘천은 뭐 이제 기차 타고 금방 갈 수 있으니까 청춘열차 타고. 근데 괜찮고 많이 가고, 저는 문득 생각나는 건데 이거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곳이 여기도 남양주시네요. 그 국립, 우리나라 국립수목원이 있어요.
고- 아, 광릉수목원 말씀하시는 건가 보네요.
그죠?
예.
광릉수목원. 우리나라 국립, 이거는 뭐 시립, 도립 이것도 아니고 국립수목원이 이제 광릉수목원이 있는데, 이곳이 가는 길이 일단 차로 가는 길이 굉장히 좋은 광릉 숲길이라고 해서
음.
맞습니다. 예.
드라이브로 엄청 좋거든요. 저는 운 좋게 혹은 운 나쁘게 이거를 등굣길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시골 버스 삼십 분에 한 번 오는 그 시골 버스를 타고 하, 한 학기를 다녔었거든요.
아, 예, 알, 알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길이 정말 뭐랄까 그 계절에 따라서 이 숲을 거의 가로지르는 느낌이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서 풍경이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가을에 가면은 정말 좋고 겨울도 운치가 있고 여름도 운치가 있는데, 이 참 추가적으로 정보를 말씀드리면 국립수목원은 아마 인터넷으로만 예약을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시고, 어, 가실 거 추천드리고, 이 가시는 길 근처에 이제 직동리라고 또 있습니다.
어.
이 직동리에 작은 이제 호수 같은 게 있는데, 저수지나 호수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요새는 데크길로 싹 깔아놨어요. 그리고 근처에 예쁜 또 커피 마실 수 있는 곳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를 한번 광릉수목원을 한번 돌고 그 예쁜 드라이브 길을 싹 간 다음에 그 직동리에서 뭐 식당이나 카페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호수길 걷고, 음, 밥 한번 먹고 하는 거 가족끼리 가도 좋고 연인끼리 가도 좋고 친구끼리 가도 좋았던, 어, 곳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남양주시에 있는 광릉수목원, 우리나라 국립수목원인데 거기를, 음, 근처 가볼 만한 여행지로 소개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이제 여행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뭔가 그 여행 외에 우리가 그 여행하면서 겪었던 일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중에서 좀 기억에 남던 일, 아니면 재미났던 일 같은 일을 좀 잠깐 얘기해 볼까요? 제가 먼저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정말 짧은 얘기인데 제가 춘천에 간 적이 있었어요.
아, 이런.
비교적, 아, 아, 일단은 뭐 겹칠 수도 모르, 겹치나 본데 지금 리액션을 보니까 춘천에 간 일이 있었는데 다른 이야기 있, 있, 있잖아요.
<laughs> 아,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네. 네네.
춘천에 갔을 때 어, 다, 어, 다른 이야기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럴, 그럴 수 있죠. 어.
그러면 문제는 그 여행에 있지 않았었으니까 춘천에 가면 생각나는 음식이 있나요?
보통은 닭갈비 아닌가요?
어, 그렇죠. 닭갈비죠.
네.
그렇죠.
그래서 춘천에 우리가 친구들끼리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점심 뭐 먹을까? 그래서 아, 춘천 닭갈비지. 그래서 춘천에 유명한 게 숯불 닭갈비예요.
네.
음,
그래서 숯불 닭갈비집을 들어가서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그때 닭갈비집 그 사장님이랑 이 조금 뭔가 불친절해서 제가 좀 그런 기분이 안 좋았던 건 있었는데 어쨌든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음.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저희가 묵은 곳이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는데 게스, 어, 그 게스트하우스가 꽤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한옥이었죠. 예.
나중에 알고 보니. 그래서 방송에서도 몇 번 소개되었었고 그리고 제가 아는 친구들도 이미 묵었었던 그런 좀 나름 유명한 게스트하우스였는데 방도 저희가 좀 좋은 방으로 잘 받았어요. 어, 한옥집이었고 한옥집에 굉장히 큰 정원이 있는 그런 집이었는데 저녁에 요새 게스트하우스는 파티 비슷하게 저녁도 먹고 같이 온 그 투숙객들이랑 뭐 술도 한잔하고 그런 자리였었는데 그 그래서 이제 딱 저녁 먹으려고 하고 보니까 메뉴가 또 닭갈비더라고요. 숯불 닭갈비. 아 근데 그 메뉴를 깨달은 게 사실 그 숙소로 가는 차 안이었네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인사를 나누고 어 사장님 저녁은 뭐 먹습니까? 어 저녁은 당연히 숯불 닭갈비죠. 그러니까 어? 저희 방금 먹고 왔는데 그래, 그래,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희 말고 또 다른 손님이 그 차 안에 또 있었거든요. 그 사람도 똑같이 어 저희 방금 먹고 왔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는 춘천하면 숯불 닭갈비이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를 가도 보통 숯불 닭갈비를 준비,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 만약에 게스트하우스에 묵으실 거면 메뉴를 좀 미리 확인하셔라.
네.
예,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어, 미리 알 수 있죠.
알 수가 있나요?
네, 알 수 있습니다.
아,
예.
게스트하우스에 전화를 해서 저녁 메뉴가 어찌 어, 저녁을 먹을까 메뉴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봐서 숯불 닭갈비를 두 번 먹는 일은 좀 피할 수 있도록.
<laughs>
<laughs>
근데 두 번 드셨어요?
먹었죠.
두 번 먹어야지 어떻게 해요?
먹었죠. 어떡합니까?
그러면
<laughs> 예, 예.
<laughs> 나는 짜장 이럴 수 없잖아요.
밖에서 불친절한 가, 불친절한 가게보다 맛은 있었나요?
아니, 불친절한 가게가 더 맛있긴 했죠.
맛은
예.
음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식당에서 먹는 거랑 이제 숙소에서 먹는 거랑 아무래도 좀 뭔가 전문적인 식당
예.
음,
차이는 있으니까 나도 그랬던 것 같아요. 나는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숯불 닭갈비를 춘천은 워낙 유명한 나머지 두 번 먹게 됐던 그런 짧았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아, 아쉽네요. 제 에피소드도 바로 이거였고요. <laughs>
<laughs> <laughs> 그, 이거라고?
<laughs> 예. 예, 이거였어요.
아, 진짜?
예. <laughs> 아, 근데, <laughs> 근데 좀, 그럼 어쨌든 뭐 같은 얘기니까 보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
예. 그때 홈페이지에 그 예약할 때 바베큐 파티 한다는 걸 알고 예약한 거예요. 음. 근데 보통 그런 바베큐 파티 하면 보통 돼지고기를 구워 먹잖아요.
음,
예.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돼지고기 바베큐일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예.
음, 그랬구나.
네, 근데 그게 말했듯이 그게 닭갈비였더니까 닭갈비여서 우리가 어이없어 했는데 그 뒤로 그래서 제가 어이없어서 찾아가 보니까 홈페이지에 떡하니 닭갈비 바비큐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의뢰 그냥 당연히 돼지고기라고 생각했을 뿐이지 뭐, 어, 얼간이 넷이서 어, 뭐 <laughs> 그런 것도 못 봤다, 적혀 있는 것도 못 봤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예,
근데 아마 그 중에 저녁을 같이 먹었던 그 게스트하우스 투숙객들 절반 정도는 이미 점심 때 닭갈비 먹고 왔을 거예요.
맞아요. 예.
어, <laughs> 왜냐면은 춘천 가면은 생각나는 메뉴가 닭갈비밖에 없으니까 일단은 그거부터 때리고 보지 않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혹시나 다시 한번 말하자면 게스트하우스에 묵을 경우에는 꼭 메뉴를 확인하셔라.